지금 옆모습 보여준다. 키스를 부르는 입술 1위라고.
강타가 하는 말투랑.
재밌게 할 걸 지금 후회 중이에요. 아, 너무 너무 떨었어. 아까 말할 때. 막 바보같이 해야 되는데, 그죠? 이렇게, 안녕하세요. 이렇게.
더콜을 계기로 친구가 되어보는 게 어떨지.
너무 좋죠.
네.
깜내기 절친드다.
<laughs> 그럼 말 놓을까요? 이렇게 막 팽이 돌리는 거 있잖아. 뿔탄경 유행했던 거 알아?
어.
아, 와, 나 어떤 애인지 알겠다.
어떤 애야?
<laughs> 아, 너 보통 애는 아니었구나.
어떤 애야 그럼? 아니야, 보통 애야.
아, 그 노는 애들이 많이 했어.
아니야.
너무 부끄럽다. 아, 잠자리 입에 들어가 봤어? <laughs> 자전거 타다가 <laughs> 내려막겠어.
아니, 내가
바람이 막 오잖아. 그래서 <laughs> 잠자리가 병아리 500원에 팔고 오래 키워서 맨날 이렇게 시골로 이렇게 보냈는데.
진짜?
응, 닭 돼가지고. 아, 진짜 왜?
어. 그러니까 진짜로.
와, 연예인이다. 와, 참 신기하다. 밑에 세계에는 이렇게 연예인들이 있구나.
여기 이래.
제 이름이 이렇게 언급이 됐을 때, 야, 정말 대단하시다.
차라리 맘 편하다며 괜찮은 척 잘 지냈어. 맘만 켜내 눈물 떠두고 살 거라 여유 부렸어. 그런데 뭐가 잘못된 건지 네가 보고 싶어 babe. 시작되는 우한 은근한 눈빛 투명한 창가에 너 아찔한 끌림 손짓 은근한 눈빛 완벽할 테니 걱정 따위 버려. 그대로 그대로 repeat. 어두운 날 미소 짓는 가면 뒤에 어느샌가 차가워진 내 눈빛이 너를 향한 표정 없는 내 거짓이 내겐 익숙해. 차라리 I wanna be Nokia. 차라리 I wanna be Nokia. I wanna be Nokia. I wanna be Nokia.
에서 뭔가를 한다기보다 그냥 진짜 더콜한테 받는 게 너무 많아요. 감사합니다. 진짜 감사드려요. 진짜 이거는. 시즌2.
You, you and I, oh 너와 난 떨어질 수 없어. 뚜룹뚜뚜 You, you, you and I, 나 항상 너의 얘길 기다리고 있어.